여러분, 영어에 감사한다는 thank you, 이 thanks라고 하는 말과 생각한다 하는 think가 어원이 같다는 거 아십니까? 어떻게 보면은 감사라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저절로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표현이 되지만 그런 일이 없을 때는 우리가 감사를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감사할 제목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해를 주시고 비를 주신 주님, 그런 것들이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습니까? 요즘 미세먼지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가을이 되면 미세먼지가 걷히고 날씨가 맑아지고 신선한 공기를 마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한 제목들입니다. 최근에 제가 허리 때문에 또 목도 좀 안 좋아서 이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만, 이 치료받는 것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한 번 가면 2시간인데 갔다 왔다까지 치면 거의 두세 시간을 내야 되고, 그것을 일주일에 2번 내지 3번. 돈도 들고요. 또 이게 금방 치료한다고 만성 디스크가 낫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꾸준히 운동을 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고 참 힘든 일입니다. 그렇지만 이 일을 통해서 제가 새롭게 깨달았어요. 아, 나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내 몸을 관리하고 운동하지 않으면 이전처럼 건강하게 내가 지낼 수 없구나. 그래서 요즘 스트레칭도 하고 또 코어 운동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나서 하고 낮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그러니까 제 몸이 이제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뀐 거죠. 어떻게 보면 위기고 힘든 일이지만 그것은 저에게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알다시피 고난의 화신입니다. 고난이 그 사도 바울의 사실은 대표적인 어떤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난 없이 사도 바울의 인생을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는 성경 여기저기 보면 항상 감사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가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감사하고, 그가 또 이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은 우리들이 이 고린도후서 오해를 받고 또 사람들로부터 정말 무시를 당하고 얼마나 그 속이 힘듭니까? 그런 어떤 아픔 가운데 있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14절 말씀, 그가 한 감사의 내용을 가지고 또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또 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말 성경은 하나님께 감사한다가 맨 뒤로 가 있지만 헬라어나 영어는 이 thanks라고 하는 말이 제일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감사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좀 특이해요. 일반적으로 바울이 쓰는 그 감사하는 말하고 다릅니다. 여기서는 헬라어가 카리스라는 그런 표현으로 썼어요. 원래 카리스라고 하는 것은 은혜, 그레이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큰 은혜를 인해서 감사하노라. 이 번역자들이 이 문맥에 따라 상황에 따라 이 은혜라는 말을 감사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 감사 속에는 주님이 주신 은혜가 넘쳐서 내가 감사하노라. 어느 감사보다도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14절을 보면은 두 가지를 가지고 그가 감사를 해요. 첫 번째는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각처에서 나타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자, 이긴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영어에 triumph라고 하는 말이 있죠. 승리하다. 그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τριάμβρω라고 하는 그런 헬라어인데 이 말은 승리를 얻어서 그 승리의 맨 앞에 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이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행진을 할 때 맨 앞에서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자랑하듯이 그렇게 말을 타고 갑니다. 승리의 맨 앞에 나와 있는 모습이 바로 이기다 하는 그런 뜻이죠. 그 승리의 개선행진을 할 때 맨 앞에 장군들과 또 군인들이 섰고 그 가운데는 뭐가 있어요? 전쟁터에서 얻은 전리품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포로들, 이제 사형을 당할 그 죄인들이 뒤따라 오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 맨 앞에서 승리를 이끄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바울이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런 그 로마의 전쟁터에서 벌어진 승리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단서를 붙였죠. 어떤 단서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신. 그럼 바울은 싸움을 싸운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돌에 맞고 괴롭힘을 당합니다. 바울은 어떻게 보면은 승리를 한 사람이 아니라 진 사람이에요. loser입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 사람들로부터 부러움을 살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자기는 승리했다. 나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이 말을 생각해 볼 때는 이것이 일반적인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경험한 영적인 싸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실제적으로 고린도 전서에도 보면은 이 포로로 잡혀온 사람처럼 맨 뒤에 그 개선행진 행렬에서 맨 뒤에 있는 사람 같다. 그렇게 자기를 표현해요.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사형받을 포로들을 말하는 겁니다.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고 구경거리가 되었다. 그런 입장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승리한 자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승리가 뭡니까? 바로 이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승리입니다. 자, 보세요. 바울이 빌립보 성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는데 그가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모진 매를 맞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그를 꺼집어내 주시는데 그때 간수가 바울이 탈출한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보고 바울이 그를 멈추게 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와 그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바울을 이제 지켰다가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은 그 간수와 간수 식구들, 그리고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가 함께 모여 시작된 것이 빌립보 교회입니다. 비록 바울은 그곳에 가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가 무엇을 얻었습니까? 생명을 얻었습니다. 간수와 그 가족, 그리고 루디아, 그 밖에 많은 영혼들을 얻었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그곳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케 하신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에베소서라고 하는 도시는 이 아시아, 그러니까 터키에서 가장 큰 신전이 있는 곳 아닙니까? 아데미 여신전. 얼마나 큰지 거의 뭐 세계, 그 당시에 세계에서 제일 크다라고 할 만큼 큰 신전이 있었고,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은 다 각자 자기들이 들고 다니는 은으로 된 아데미 여신상이 있었습니다. 집에도 있고 몸에도 갖고 다니고. 그런데 그들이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 은을 다 갖다가 우상이니까 어떻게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우상을 만드는 은장색, 그가 바울을 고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성도들이 바울의 강론을 듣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비록 바울은 괴롭힘을 당합니다. 사람들로부터 구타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가 전하는 복음, 그가 선포한 말씀을 통해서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 데살로니가에도 고린도에도 각각 곳곳에 그런 놀라운 역사를 주께서 일으키셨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바울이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성도의 삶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까 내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가 뭔가 성공하고 예수 믿으면 복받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만 그 반대의 일들이 벌어지죠. 예수를 믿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사업이 잘 안 되고 나에게 어려움이 생기고 몸이 아프고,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몸이 아프고 사업이 안 되고 어려움이 생겨도 그 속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더 믿음이 자라고 그 전에 하지 못했던 더 많은 일들을 해내는 것을 볼 때 그것이 우리에게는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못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절대 어려운 가운데 감사할 수 없고요. 나 쓰기도 모자라고 나도 쪼들리는 남 절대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일반적인 믿음이 없는 사람이 어떤 특별한 사람들은 할지 몰라도 대부분은 그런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할 수 있는 은혜와 힘을 주시니까 그것이 이기게 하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과 싸우면서 이겨야 됩니까? 세상과 싸우고 죄와 싸우고 여러 가지와 싸우겠지만, 지난번에 9월, 10월에 제가 주님의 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몇 차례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거 하나가 우리가 싸워야 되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우리의 삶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생존에 대한 그 힘겨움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우린 저주받은 인생이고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존을 해야 돼요. 먹고 살아야 돼요. 병마와 싸워야 돼요. 죄인들과 서로 어울려서 부딪히면서 싸우면서 살아야 돼요. 이 삶이 우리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근데 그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이기게 하시고 이 생존 현장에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 때로는 견디게 하시고 때로는 그것을 극복하게 하시고 때로는 피해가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가 이기는 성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주의 일, 주의 뜻 가운데 이 생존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 그랬어요. 만약에 생존만이 우리의 전부라면 우리가 불신자들하고 다를 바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이 땅에서 생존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 사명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죠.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가정에, 나의 직장에, 나의 삶에 드러나도록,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수고하고 애쓰고 싸우는 거죠. 그때 나는 정말 할 수 있는 힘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뭐 저 사람 보러 교회 가자 그러고 예수 믿자 그러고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했을 때 뭐 반응이나 하겠어? 눈 하나 깜짝이나 하겠어? 기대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지시기도 하고 그들이 관심을 갖게도 하시고 모든 상황과 형편들을 주장해 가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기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우리 은혜나눔교회 위에 임하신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이기게 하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얼마나 기도 열심히 했습니까? 믿음이 자라게 기도했고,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 주님 앞에 또 한 걸음 나오기를 위해서 기도했고, 내 연약한 육신이 강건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고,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일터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았습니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어려움을 견디게 하시고 넘어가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셨고 지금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 성도들 믿음이 자라고 더 서로 사랑하고 더 견고한 공동체로 세워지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기게 하신 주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우리의 삶에 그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생존과 우리의 사명을 정말 넉넉히 감당해 나가는, 그래서 감사의 제목이 바울처럼 고백되어지고 나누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이 감사한 두 번째는 이기게 하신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그게 뭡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게, 곧 퍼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자, 여러분, 냄새라고 하는 이 표현은 아까 우리가 그 이기게 하셨다라는 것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개선 행진을 하기 전에 무엇을 하냐면 큰 길거리에 향을 피웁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조만간 승리의 개선행진이 있을 것을 알립니다. 그러니까 그 향기를 맡으면 좋은 향내가, 평소에 맡아보지 못했던 좋은 향내가 나면, 아, 뭔가 좋은 일이 있구나, 개선행진이 있구나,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했구나, 이러한 소식을 그들이 알게 된다는 거죠. 오늘 바울은 그 좋은 냄새, 그 좋은 향기가 무엇을 우리에게 주는 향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도록 하는 냄새라는 거죠. 바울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런 로마적인 배경에서뿐만 아니라 유대적인 배경에서 또 이 냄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출애굽기 29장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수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여러분 혹시 우리 남자분들은 옛날에 그런 거 맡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시골에서 이 개 잡을 때 개를 먼저 태웁니다. 그러면은 그 꼬슬는 냄새가 막 나잖아요. 사실 동물 태워서 꼬슬는 냄새가 결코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역합니다. 여러분, 이 양을 지금 번제단에 올려놓고 양을 태우는데 이 양 태우는 냄새가 좋겠습니까? 사실 역해요. 냄새 맡기 힘듭니다. 그런데 본문은 향기로운 냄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동물이 타는 냄새를 향기롭다고 하셨을까? 그것은 이 동물이 무슨 용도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수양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지금 번제로 드려지죠? 화제, 화목제, 인간과 하나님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해주는 화목제물로 지금 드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양 대신에 원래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졌어야만 했어요. 저 양 대신에 인간이 죽었어야만 했어요. 그런데 양을 인간 대신에 드림으로써 우리가 양 때문에 용서를 받는 거죠. 바로 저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모든 구약의 제사는 단번에 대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원한 제물로 드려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합니다. 우리가 오늘 성찬을 진행하는 것도 바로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죽음을 상징하고 그것을 내가 고백하는 예식 아닙니까? 그래서 이 번제, 그 양의 타는 냄새가 하나님 앞에는 참으로 향기로운 냄새라는 거죠. 유대인들은, 랍비들은 토라 율법을 그들에게 그 지혜를 알게 해주는 향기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향기는 곧 그들에게 지혜를 주는 향기인데 어떤 지혜를 줍니까? 우리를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알도록 하는 냄새라는 거죠.
여러분, 바울은 우리 성도의 삶이 그래야 함을 말합니다. 디모데전서에 보면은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이 모든 일은 뭐냐면 말씀에 집중하는 일입니다. 말씀에 창념하는 일입니다. 말씀을 붙잡는 일입니다. 우리가 말씀 붙잡고서 묵상하고 씨름하고 그것을 내 마음에 새기는 일. 그걸 통해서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성숙하게 되는 거죠. 변합니다. 사람이 바뀌어요. 저도 많이 바뀌었고 여러분도 많이 바뀌셨어요. 올 한 해도 또. 그렇게 해서 그 변한 모습이 사람들에게 나타난다는 거죠. 우리가 왜 변했죠? 우리가 어떻게 달라졌죠? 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죠. 우리의 변한 모습 때문에 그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아니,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힘들어도 늘 그냥 묵묵히 자기 자리 지키고 불평, 불만하지 않고 손해를 봐도 그냥 그것을 어떻게 저렇게 감수할 수 있지? 저 사람 교회 다니잖아. 신앙생활에 얼마나 교회 열심히 믿는지 몰라. 아, 그렇구나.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결국 뭐가 나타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거죠. 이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난다. 우리의 예수를 믿는 모습이 밝히 드러난다. 산 위에 놓여진 등경, 등불이 산 위의 빛이 숨길 수 없다고 예수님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결국 그가 가는 곳곳마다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었다가 살아난 자임을 고백합니다. 그는 그 전에 뭐였어요? 예수 믿는 자를 잡아쳐 죽이는 아주 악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는 내가 죽이려고 했던, 내가 잡으려고 했던 그 예수가 살아나셨고 부활하셨다. 그거를 이제 알리면서 다니는 거죠. 텐트를 만들 때는 같이 일하는 사람들에게, 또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시장에서는 또 시장에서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잠깐 여기 주목해 보시오 하면서 그들에게, 또 회당에 들어가서는 율법을 펴놓고 혹은 이사야서를 펴놓고 형제들이여, 내가 오늘날 너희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기를 원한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메시아이심을, 또 감옥에 갇혀서는 간수들에게, 그는 가는 곳곳마다 자기를 살리신, 죽었다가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전하는, 퍼뜨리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이제 연말도 다 다가옵니다. 우리 안에 주께서 많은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승리케 하셨고 우리를 깨닫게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안에 풍겨져 나오는 예수의 인격, 예수의 마음, 예수의 언어, 예수의 행동, 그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여러분의 작은 수고, 작은 섬김, 작은 헌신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모습이 드러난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한 해를 우리들이 돌아보며 감사하십시다. 주님, 제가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더 따르고 주님 앞에 이렇게 헌신할 수 있도록 도우심을 감사합니다. 저로 인해서 나의 남편이, 나의 가족이, 내 이웃이 주님 앞에 조금 더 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얼마나 많은 우리 성도들의 간증을 제가 들었는지 모릅니다. 주께서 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주님을 아는 그 은혜의 향기를 우리로 하여금 퍼뜨리게 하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 우리 같이 성찬을 나누겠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제목들이 많은 줄로 압니다. 그 가운데 바울을 통해서 우리들이 같이 감사하길 원하는 것은 올 한 해 우리가 여러 가지 살면서 생존하면서 겪었던 어려움들을 주의 은혜로 주의 도우심으로 잘 극복하고 지금까지 또 올 수 있게 하신 것 우리들이 감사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로서 믿음 잃지 않고 주님이 주신 사명 붙잡고서 교회를 섬기고 교회에서 헌신하고 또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도록 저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 그 모든 것 다 우리가 감사해야 될 제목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에 있어도 낙심치 않고 소망을 가지고 천국을 바라보며 교회를 세우도록, 교회 세워나가도록 우리 마음에 그런 열정을 주신 것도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이렇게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 그리고 우리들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들이 감당할 사명들을 내가 연약해서 못 감당할지라도 주님 이기게 하시고 견디게 하시고, 그래서 나로 말미암아 내 삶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가 흘러 넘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기도하며 그렇게 복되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